줄을 기다리고 바나힐 위로 올라가는
ये आवाज कहाँ से आई बूम की?
ये बंद की है, खिड़की बंद की है। <laughs> और तू बैठा भी कोने में जाके भाई।
इतनी तेज चल रही है भाई, सीरियसली।
हाँ, बहुत तेज चल।
जाता है।
पर शायद उधर फोटो ठीक नहीं आई होगी, मेरे को लग रहा है।
नहीं, मेरी नहीं आई कसम से।
हाँ, लग रहा है मुझे।
मुझे आपको कैसे पता चला?
पता नहीं, ऐसे ही।
गेस किया होगा मुझे लग रहा है ना?
골든브릿지에 올라왔는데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이따가 다시 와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심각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위에라서 그런가 바람도 많이 불고 조금 춥습니다. 우와, 공룡이다. 너무 예쁘다. 성당 발견했습니다. 이런 천장까지 이렇게 잘 보라는 걸 제가 잘 배웠죠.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있고. 여기는 골든브릿지인데요. 손이 안 보이시? 약간 보인다. 저게 손이거든요. 좀 잘 보이는데.
잘 되게 해주세요. 발.
아킬레스건. 여기가 더 멋지지 않나요?
내려갑니다. 밑으로. 저 앞에 진짜 빠르게 가요, 여러분. 보세요. 오. 속도가 체감되시나? 이제 우리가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간다고요. 오, 이렇게 빨라. 내려가는 게 더 빠른 것 같아. 이제 슬슬 땅이 보여요. 오예. 와, 드디어 드디어 세상이 보입니다, 아저씨. 이런 풍경이었다고요. 저기 위에 먹구름 보이죠? 우리가 저 먹구름 위에 있었어요, 여러분.
와, 지금 이만큼만 와도 꽤 높은데 여기서 20분을 더 달렸거든요. 얼마나 높았겠어요. 근데 안 보였다고. 이거 거의 비행기 수준이었습니다. 진짜 비행기 수준이겠다. 그치? 아까 있던 게. 헉, 너무 무서워요. 내리막이에요.
럭키 비키.
빨리 갑니다. 슈. 어디? 와, 내려왔는데요. 여러분, 눈이 갑자기 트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 이게 베트남이라고요. 저 위에는 그냥 천국이었어요. 그냥 다른 세상, 다른 공간.
여기 수영장. 오늘은 하늘이 좀 맑아요. 완전 현지 식당 같은 느낌. 집에서 한 맛? 어.
그냥 이런 로컬 놀이터가 너무 좋아. 이 사람들의 진짜 찐 삶을 볼 수 있는 듯한 느낌? 우리나라랑 되게 비슷하면서도 달라. 여기 동네도 되게 좋다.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어때? 음. 음. 빵 맛이 많이 날 것 같아. 롯데마트에 왔습니다. 꽤 커요. 햇바이브 같지? 어. 요구르트다. 맛있겠다. 응. 용과야. 사과야.
사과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우와. 너무 예쁘다. 사과가. 너무 신기해. 배, 외국 배. 석류. 얘도 맛있다 했는데. 몰라? 어, 로즈 애플.
다낭에서의 마지막 밤은 과일로. 이거는 rose apple. 처음 먹어봅니다. 멜론. 망고. 망고.
맛있다. 어때?
토마토와 사과의 중간?
토마토? 토마토가 있다고? 여기에 토마토가 있어? 약간 토마토 있다.
그치?
메론.
뭔가 중독성 있어.
이거를 여기 찍어 먹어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이건 안 맞아.
완전 단짠인데.
여기서 나오는 그 향이 별로.
왜?
뭔가 비려. 과즙이 되게 풍부하다.
응.
시작. 맛 설명. 사실 달진 않은데 씹는 게 너무 좋고 사과랑 토마토 그 사이 맛. 됐습니다. 내가 산 것들. 가방, 티, 베트남 티, 아빠 티, 엄마 잠옷, 내 잠옷, 이모 바지, 그냥 바람막이 세트, 약, 감기약, 아빠 연고, 감기약, 여드름 연고, 민첩탄, 친구들 준 선물, 진주 목걸이, 이거, 그 다음에 속옷, 이거는 마사지에도 받은 거, 종이, 은중이 줄 신발, 이렇게. 이거는 먹을 것들. 근데 내일 더 살 거.
밤바다.
별은 아쉽게도 보이지 않.
마지막 마트 투어.
이거 맛있겠다. Sea salt and pepper. 저게 김과자인가?
이거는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는 과자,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는 여기 베트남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를 찾고 싶은데. 약간 이런 거? 괜찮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 하고 이런 거 빅시트.
오늘이 마지막 밤입니다. 지금 시간은
지금 시간 2시 17분입니다.
2시 17분입니다. 다리가 많이 부어서 거상을 하고 있습니다. 너 다리 완전 예쁘게 나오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가기 싫고 어떻게 가야죠. 어떻게.
Check out. Check out. Check out.
아, 어떡해요, 여러분. 안 그래도 까만데 더 까매졌어. 난 망했어.
자, 결국 같은 데를 와버렸는데요. 잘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는 매운 해산물 쌀국수. 이거는 새우튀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 근데 맛있다.
이거 조심해. 한번 열어봐. 왜 갔어? 나 못 본다. 이렇게 담겼겠다.
괜찮아?
몰라. 이제 없겠지? 무서워. 반찬도 이렇게.
오늘 날씨 여러분 안 좋아 보이는데 이게 오늘따라 이 바다 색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오늘 서핑 시간에 이안류라는 걸 배웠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파도가 다 이렇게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이안류는 이렇게 계속 앞으로 오는 바다들을 이게 이쪽으로 순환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또 뒤로 가는 파도가 있어요. 그걸 우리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보기엔
근데 사실 저도 모르겠어요.
네, 이 언니의 특징이 이제 파도와 파도 사이에 이게 뒤로 가는 파도, 그러니까 그 부분이 좀 물이 깊고 색깔이 다르다고 했거든요. 색깔이 다 똑같은데, 예, 저 빨간 깃발이 있는 거 보니까 저기 수영하지 말라는 건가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지금 노란 색깔 이거 끈 보이죠? 끈. 이게 약간 막아둔 것 같거든요. 저기는 수영하지 말. 근데 저걸 보니까 저기가 파도가 좀 덜 쳐요. 거품 파도가. 여기 가운데 저 보이죠? 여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사실 잘 모르겠네요. 안녕. 베트남에 있는
코코넛 망고. 피스타치오.
너무 맛있게 생겼다.
어.
이따가 저 큐마트를 갈 거면 잠깐 그냥 공항에서 먹을 빵만.
우리 반미
반미에 빵에 오반가?
mix all fruit Danish.
이거 맛있겠다. 근데 얼마 안 해.
왔어요.
생강 스파라는 곳인데 여기에서 마사지 받는 거예요. 옷을 입은 옷을 여기다 이렇게 두고 옷이 조금 엉망인데 <laughs> 예쁘.
시원하게 마사지 받고 난 후 먹는 카페. 망고 스무디 마지막까지 망고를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코코넛 커피. 저는 근데 코코넛을 못 먹으니, 아니 뭐래, 커피를 못 먹으니까. 여기 카페 안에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괜찮죠? 저기 안쪽에도 저렇게 있거든요. 목식당에 왔어요. 를 골라가지고 맥주 짠! 짠! 요 칠리새우 300g. 오! 지금 이렇게 시켰거든요. 저희 랍스타 하나, 나왔다. 아닌가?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닌가 보다. 여러분 미쳤죠? 이게 마늘 볶음, 이게 마늘 버터인데. 대박. 어우, 잘 까져. 어때? 딱 생각하는 맛인가? 칠리새우. 이렇게 다 잘라주셨어요. 이거 이렇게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마늘.
짠. 근데 첫 번째 거에서는 갈릭 맛이 많이 났다면 여기는 좀 더 담백하다. 이렇게. 어때? 고기가 맛있다.
일정으로 마트 장을 봤고 반미 포장, 연유 커피 해서 이제 짐 찾고 공항 갑니다. 안녕. 짐 찾으러 왔어요. 우리 숙소도 안녕.
안녕. 공항 안녕.
갑니다. 속상해. 안 갈래.
짐 다 맡기고 수속했습니다. 짜잔. 짜잔. 너무 힘들고요. 이제 진짜 곧 한국으로 떠나요. 떠나기 너무 아쉽다.
뭐 먹어볼게요. 어우, 맛있다. Good. 추천 맛있어요.
아까 포장한 반미를 한번 먹어볼게요. 불고기 반미. 그릴드 포테이토 불고기 반미. 빵맛. 뜨거울 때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는데 아쉽군. 이거 소스도 같이 줘서.
저 이게 맡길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 가면 굶어야 되거든요. 내일 저녁까지 해봐.
기다리는 중. 여기로 나가야 돼요. 열심히 자극받고 힐링하고 좋은 경험들 많이 했으니까 이제 또 열심히 연기하고 연습하고 행복한 2025년을 보내야죠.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런 풍경. 옆자리에 일단 비었는데 아무도 안 탔으면 좋겠어요.
말이 안 통하고 이런 거는 힘이 약하고.
몸은 거짓말을 안 한다. 재채기 바로 나오네. 한국에 왔습니다. 우리 한국이 최고긴 한데 그래도 안녕. 우와, 그렇게 보고 싶던 걸 여기서 봅니다.